다음은 알림 설정과 기타 설정에 관한 내용입니다. 먼저 알림 설정부터 들어가 보겠습니다. 오른쪽으로 다섯 번 이동해 주세요.
이전 페이지 설정, 음성 안내, 모드 변경, 알림 설정, 알림을 받을 항목을 설정할 수 있습니다. 실행하려면 두 번 누르세요.
네, 두 번 눌러서 알림 설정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.
설정, 앱 알림,
네, 알림 설정으로 들어왔고요. 알림 설정에서는 공지사항 알림, 피디에프 기부 요청 등 설리번 플러스의 알림을 켜고 끌 수 있습니다. 전체 알림을 켜고 끌 수도 있고 세부 항목을 설정하여 받고 싶은 알림만 받을 수도 있습니다. 오른쪽으로 네 번 이동해 보겠습니다.
상위 메뉴로 이, 앱 알림, 설리번 플러스, 앱 알림, 알림 받기, 사용 중, 스위치. 실행하려면 두 번 누르세요.
알림 받기 스위치를 끄게 되면은 설리번 플러스의 전체 알림을 켜고 끌 수 있습니다. 오른쪽으로 이동하여 게시판과 기부에 관한 세부 알림들을 설정할 수 있습니다. 다시 설정 화면으로 넘어가기 위해 포커스를 왼쪽으로 이동하여 상위 메뉴로 넘어가 보겠습니다. 포커스를 왼쪽으로 이동해 보겠습니다.
설리번 플러스. 실행하려면 두 번 누르, 앱 알림, 상위 메뉴로 이동, 버튼. 실행하려면 두 번 누르세요. 길게 누르려면 두 번 누르세요. 이때 두 번째는 길게 누르세요.
두 번 눌러서 설정 화면으로 넘어가 보겠습니다. 네, 다시 설리번 플러스 설정 화면으로 넘어왔습니다. 오른쪽으로 여섯 번 이동하여 기타 설정으로 넘어가 보겠습니다.
이전 페이지 설정, 음성 안내, 모드 변, 알림 설정, 기타 설정, 다른 여러 항목을 설정할 수 있습니다. 실행하려면 두 번 누르세요.
두 번 눌러서 기타 설정을 들어가 줍니다. 기타 설정 화면으로 들어왔고요. 오른쪽으로 세 번 이동하여 카메라 화면 끄기를 확인합니다.
이전 페이지, 기타 설정, 카메라 화면 끄기, 배터리 절약에 도움이 됩니다. 사용 안 함, 스위치. 실행하려면 두 번 누르세요.
카메라 화면 끄기입니다. 카메라 화면을 꺼서 배터리 소모를 줄일 수 있습니다.
다음 오른쪽으로 한번 이동해 보겠습니다.
이미지 저장, 카메라로 촬영한 이미지를 저장하시겠습니까? 사용 중 스위치. 실행하려면 두 번 누르세요.
이미지 저장입니다. 촬영한 사진을 저장할지 안 할지 선택할 수 있습니다. 저장된 사진은 사진 보기 혹은 스마트폰 갤러리에서 확인할 수 있습니다. 오른쪽으로 한번 이동해 보겠습니다.
얼굴 인식 사용, 얼굴 인식을 사용하시겠습니까? 비활성화할 경우 설리번 플러스에서 얼굴 등록 및 인식 기능이 제공되지 않습니다. 사용 중 스위치. 실행하려면 두 번 누르세요.
다음은 얼굴인식 사용입니다. 얼굴인식 기능을 사용할지 안 할지 설정할 수 있습니다. 이 옵션을 끌 경우 얼굴인식 및 얼굴 등록 기능을 사용할 수 없습니다. 다음 오른쪽으로 넘어가 보겠습니다.
접근성, 접근성을 설정하시겠습니까? 실행하려면 두 번 누르세요.
접근성 설정입니다. 스마트폰의 접근성을 설정할 수 있습니다. 오른쪽으로 한 번 더 이동해 보겠습니다.
티티에스 엔진, 티티에스 엔진을 설정하시겠습니까? 실행하려면 두 번 누르세요.
티티에스 엔진 설정입니다. 스마트폰의 티티에스 엔진을 설정할 수 있습니다. 오늘은 이렇게 설리번 플러스의 설정 방법에 대하여 알아봤는데요. 설리번 플러스의 설정이 어려웠던 분들에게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. 다음에 좀 더 유익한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